이번 시간에는 신은 빛이다, 빛은 신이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참동계 강의를 남해관 선생이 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는 것만 합니다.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전혀 알아먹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신이라는 우주의 빛으로 이것이 에너지로 변환된 것이 기고, 기가 일어나면 열이 발생하고 이것이 곧 정이다. 신은 기가 되고 기는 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설명을 못 알아듣겠죠. <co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거나 안 그러면 호기심 위주로 할 수밖에 없다. 줄탁동시가 돼야 되죠. 자, 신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뭐 몇 번에 걸쳐서 이야기했습니다. 뭐 유일신부터 인격신부터 자연신부터 시작해서 쭉 이야기를 했는데, 기독교 계통 말고는 다른 종교나 철학에서는 어떤가 하면은 인격신도 이야기합니다만은 이 뭐냐면 삼라만상이 다 신이다. 양자물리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의 펼쳐진 모습이 삼라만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건 치아보고 오늘은 여기서 빛이 곧 신이다, 신은 곧 빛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기에 범위를 좁혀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태양이 생명의 근원이죠. 그 빛이 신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막연히 그렇게 추측을 해갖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들을 갖다가 하죠. 저게 어떻습니까? 천지창조에 관해서는 성경 창세기 보면은 소리로 창조를 하죠. 그리고 불교에도 보면은 이 억만불이 천지를 창조하죠. 소리로. 그 이전에 신은 빛이라는 것은 여기 지금 남해관 선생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게 성경에 보면 알지만은 구약에 어떻습니까? 모세가 시나이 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아서 오죠. 시나이 산에 올라가니까 어떻습니까? 모세가 나무에 막 불이 붙죠. 불인지 빛인지가 막 나무에 붙어가 그걸 타죠.
그렇다고 해서 그 나무가 또 탄 건 아니야. 그렇다 보면은 불이라고도 할 수 있고 빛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여호와의 아이는 빛이나 불이 되겠죠. 내가 불도 빛을 발휘하니까. 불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밝기가 있고 뜨거운 게 있죠. 빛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떠냐, 죽음 뒤에 그 유행, 죽음 뒤부터 환생하는 과정을 설명한 티베트 사자에서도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 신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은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빛. 빛인데 빛은 두 가지 성질이 있죠. 밝음, 밝음은 지혜입니다. 뜨거움, 뜨거움은 열이죠. 열은 사랑이다. 그래서 지혜가 많고 사랑이 많은, 전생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3기 28점 중에서 좋은 쪽, 극락 쪽으로 올라가고, 그 반대의 사람은 동물계나 지옥계로 떨어지겠죠. 그렇게 이야기해놨다. 그리고 스웨덴의 과학자 스웨덴 볼입니까? 이름이 이름은 좀 틀렸을 수가 있어요. 그 양반도 내가 기독교계 관점에서 육체이탈에서 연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저 세상에 대해서 써놨는데, 그것도 보면은 죽을 고 나면은 빛이 맞이하러 온다. 그래서 밝고 뜨거운 빛을 따라가야 된다. 쥐가 밝고 뜨거운 빛이 좋은 쪽인데 밝고 뜨거운 걸 감당할 내공이 안 되면은 그게 따라갈 수가 없겠죠. 어둡고 열이 없는 쪽으로 따라갈 수 있겠죠. 여러분, 빛을 갖다가 너무 강한 빛이 있으면은 못 견디도 여러분들은 태양도 직접 정면으로 쳐다보지 못하죠. 자, 뜨거운 것도 그렇습니다. 적당히 따뜻할 때가 좋지 그 이상 넘어가면은 감당을 못하죠. 자기 현생의 지혜와 선악 여부에 따라서 지혜가 높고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은 밝고 뜨거운 빛 쪽으로 합치되고 따라가고, 지혜가 낮고 살아있을 때 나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어둡고 열이 없는 빛 쪽으로 따라가서 지옥 쪽으로 빠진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태양신을 섬기는 건 이집트에서 태양신을 섬겼죠. 그리고 페르시아, 이란 쪽에서는 여러분 세계사에서 배웠는 게 조로아스터교, 그게 배화교, 불을 숭배한다. 그렇게 따지보면은 신은 빛이고 빛이고 신이다. 이게 상당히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전기신캐는 여러분 모르겠죠. 일단은 그냥 들어보세요. 전기신은 사실 하나로 모두 신이 변화한 것이다. 이건 뭐냐면 신의 펼쳐진 모습이 삼라만상이다. 신의 모습을 하려고 그러면 이 삼라만상을 보면 되고, 삼라만상 속에 신의 모습들이 들어있다. 이겁니다. 자, 오늘은 신은 곧 빛이다, 빛은 곧 신이다. 여기 나오네. 요한복음 1장에서도 신은 빛이다 라고 이야기해놨네요.